아, 이게, 이게 유리로 돼 있어, 이거. 아니, 뭐야, 이게. 이게 무슨 그리 큰 금고야? 그리고 텅텅 빈 금고를 갖다가 뭐 가득, 이거, 이거, 예, 아니, 하늘궁에 현금이 보관되어 있는 상태를 말로 설명하기 어려워. 이게 말로 설명하기 어려워? 사진 찍어 갔는데, 아, 이게 이 경찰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 말로 설명하기 어려워. 인터넷에서 검색한 현금 뭉치 사진 중에 가장 유사한 형태의 사진을 첨부했다고? 와, 이거 말이야. 누가 보면은 믿어요. 믿어. 이래가지고 허경영을 넣으려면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왜 판사나 검사가 착각해. 어, 보니까 이 새끼 순 도둑놈이고 금고에도 웬 돈을 이렇게 많이 넣어놨어. 그러고 여기다 뭐라냐면 무슨 마약 자금, 보이스피싱 자금 같은 그런 형태로 돈이 보관되어 있다. 이게 말이 되나? 이게 그런 자금 같아 보이잖아. 이거 사본 찍혀 있지? 이게 법원에서 찾아온 거야. 우리가 이거 고소를 안 했으면 이 사진을 못 봐요. 우리가 이상하다가 고소를 했어. 고소를 하니까 법원에서 막 고소를 했으니까 찾아올 수가 있지. 그래가지고 막 고소전이 붙은 거야. 그 우리 너무 어마무시하게 백팔십 도 뒤집어가 피해를 보는 거야. 이게 되겠나? 이거 봐요. 한, 한국 전쟁 이후 처음 십조 들어있는 한국은행 지하금고. 이게 이제 제목이 한국 전쟁 이후 처음 십조가 들어있는 한은 지하금고. 그래 안 그래? 그 십조가 들어있는 금고를 우리하고 비교해? 이게 제목이야. 제목. 근데 요 놈을 잘랐지. 사진 보이지? 손. 요렇게 잘라가지고 이게 우리 금고하고 흡사하다는 거야. 이거 하나만 보면 이해가 가죠? 네. 이거 어마무시하게 나를 음해하는 거야. 이거 하나만 보면요, 그 보고서에 들어가 있는 거 보면 입에서 말이 안 나와. 내가 그런 거 이야기도 안 해. 그러나 반드시 밝혀요. 음, 쉬워. 그러니까 말과 글과 도가 끊어진 시대에 신이 오는 거야. 이미 관공서가 이렇게 타락되어 버린 거야. 이게, 이게 출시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죄 없는 자들을 피해를 봤을 거야. 내한테 그 정도로 씌우는 거 보면 알만하잖아. 그러면 저 사람 위에서는 장님이니까 그거 확인할 시간이 어디 있노? 어, 진짜 그런가 보다 하고 구속시켜. 이래 되는 거야. 되겠어요? 어, 그래서 나는 시시하게 자빠지지 않아. 자빠져도 같이 자빠져.